여러분 롱브랜치 드셔보신 분 많으신가요? 롱브랜치는 다 아실 겁니다. 롱브랜치 뭐 말 그대로 long branch, 긴 줄기라는 뜻입니다. 켄터키주에서 텍사스주까지 이어지는 그 긴 줄기를 뜻하는 롱 브랜치. 오늘 한 잔 마시고 죽어? 아, 이런 느낌이어야 되는데, 얘 뭐지 이거? 롱브랜치는 그냥 확실히 약해 약해. 부드럽고 향이 좋아요. 아, 짝짝 붙습니다. 그냥. 제가 근데 많이 안 마시긴 했다, 그쵸? 산지가 꽤 오래됐는데 aeration 꽤 된 겁니다. 이 정도에서 거의 한 7개월 aeration 된 거예요. 이 정도에서. 그래서 그런가? 너무 맛있는데? 이거는 그냥 싱글 몰트처럼 가볍게 마시기 정말 좋네요. 일반 켄터키주에서 만드는 버번 위스키랑은 조금 다른 개념을 좀 가지고 있고요. 그 맥커너히라는 배우가 이제 이거를 이제 지미 러셀 그 선생님이랑 같이 이제 작업을 해서 만든 위스키인데, 그 사람이 추구하는 방향이 있었다고 합니다. 버번 위스키라고 해서 엄청 뭐 굳이 독하게 갈 필요가 있냐 해갖고 지금 뭐 도수가 몇 도인가요? 43도입니다. 43도. 근데 부드럽기도 상당히 부드럽습니다. 잭 다니엘처럼 단풍나무로 무슨 여과를 한 것도 아닌데 상당히 부드럽죠. 근데 여과하는 작업이 있었을 겁니다, 분명히. 그리고 다음이 믹터스를 마실까요? 메타베브 코리아가 수입한 위스키죠. 와, 믹터스는 미쳤다. 롱브랜치에서 이렇게 단순한 맛을 냈다면 믹터스는 맛이 쫀다고 해야 되나? 되게 매니아층이 강한 위스키 중에 하나잖아요. 버번 위스키 중에서도 개성이 강한 버번 위스키를 찾으면 믹터스도 그 중에 하나인 거죠. 상당히 개성이 강합니다. 쫀입니다, 맛이. 들어올 때 겁나 달달한 것 같은데 약간 신맛 같은 맛이 쫙 오면서 입을 쫀입니다. 자연스럽게 쩝하게 되죠. 버번 위스키 좋아하시는 분들이 정말 좋아하는 그 다크 초콜릿이 정말 진한 위스키 중에 하나인 것 같고. 자, 다음 마셔볼 위스키는 이글레어입니다. 와일드 터키랑 같이 경쟁하는 위스키 중에 하나가 버팔로죠. 상당히 확실히 단맛이 강합니다. 와일드 터키랑 버팔로랑 그 mash bill 차이가 많이 나죠. 버팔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옥수수 함유량 좀 차이가 좀 납니다. 거기서 이제 단맛이 좀 더 강해지고 안 강해지고 그런 차이도 있겠죠. 근데 이제 버팔로가 조금 더 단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10년 숙성을 했다라는 걸 이렇게 뒤에 이렇게 조심히 적어놨습니다. 아니, 여기다가 10년이라고 해놔도 될 텐데 와일드 터키를 상당히 의식한 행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증류소들끼리도 서로 눈치를 보는 거예요. LG가 삼성 막 이런 <laughs> 식으로 눈치를 보면서 존경 아닌 존경심을 담아서 위스키를 만들 때도 만드는 거죠. 10년이면 짧은 게 아니라요. 버번 위스키에서는요, 10년이면 프리미엄급입니다. 비싼 프리미엄급도 숙성기간이 10년이 안 됩니다. 6, 7년? 아시잖아요. 켄터키주의 그 뜨거운 태양 땡볕 밑에서 거기서 숙성시키는 거랑 어떻게 스코틀랜드 기후에서 숙성시키는 거랑 똑같이 생각하면 안 되고요. 상동님이 지금 10년이면 짧다고 하셨는데 짧은 게 아니라 버번이면 10년이면 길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네 번째입니다.
제가 과자를 지금 치토스를 하나 먹고 있는데, 와, 치토스 먹고 위스키 마시니까 맛있네 또. 치토스 안 매운맛. 와, 이 치토스가 옥수수가 있잖아요. 와, 치토스랑 버번 위스키랑 겁나 잘 어울리네요, 여러분. 1792입니다. 1792는 여러분들도 다 아시겠지만 바튼 증류소라고 해서 미국의 어마어마하고 거대한 증류소가 하나 있죠. 바튼 증류소 하면은 여러분들 혹시 그 위스키 아시나요? 켄터키 젠틀맨? 그 위스키도 바튼 증류소로 알고 있거든요. 오늘 버번 위스키가 이렇게 맛있었나 싶을 정도로 좋네요, 저는. 자, 대망의 1776입니다. 1776. 근데 이제 1776만 참 이것도 싼 건 아닌데 85,000원입니다. 85,000원. 이게 원가가 비싼 건가요, 여러분? 고무 같은 이 천연 고무 이런 거 기원에서 쓰는 코르크 같은데 일단 좀 마셔보고. 다른 게 이제 개성이 워낙 강하니까 나는 은은한 거 좋아하는데 얘 진짜 은은합니다. 원체 다른 버번 위스키가 좀 강해서 그런가 다른 것보단 피니시가 조금 짧아지네요. 제가 마음속으로 좀 좋아하는 브랜드 중에 하나인데 잘 돼보라는 의미에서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 1776. <laughs> 솔직히 말씀드리면 맛으로만 보면 1776이 1위는 아닙니다. 하나만 이렇게 마시고 맛있다 맛없다 이게 아마 평가를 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도 마실 때 몇 개, 세네 개 꺼내놓고 같이 마셔보세요. 그러면 확실히 틀립니다. 기준이 없잖아요. 그러면 얘가 맛있는 건지 맛없는 건지 어떤 기준을 두고 얘기할 건지를 모르기 때문에 다른 거랑 좀 비교를 해가면서 같이 드셔보세요. 제가 지금 그래야 얘보다 얘가 조금 더 달고 조금 더 맵고 이런 게 조금 느껴지면서 아, 그러면 내 스타일은 어디야 뭐 이런 게 또 느껴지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정말 그냥 개성 안 튀고 그냥 은은하게 마실 거면 1776 추천드리고, 진하게 뭔가 약간 개성 있게 쪼는 맛, 초콜릿 뭐 이런 거 보실 거면 믹터스 추천드리고, 이글리어 같은 경우에는 일단 달아요. 또 마지막에 매콤함도 좀 강하고, 요거 참고해서 사시면 돼요. 근데 여기에다가 러셀 싱글 배럴을 딱 한 잔만 딱 마셔보고 마무리를 하던가. 여기 지금 여기 있는 것 중에서는요, 도수가 얘가 55도 제일 높네요. 일단 도수에서 얘 깡패네. 이미 얘네들한테 그냥 큰소리 빵 쳤네. 그냥 55도라고. 비교가 사실 안 돼요. 블라인드 테스트에도 얘랑 얘랑 다 비교가 될 것 같아요. 술을 많이 마셨는데도 순간 타격감이 왔습니다. 제 버번위스키 다른 거 마실 때 타격감 안 왔거든요. 얘는 지금 왔어요. 개성 강한 믹터스보다 얘가 더 강하고 이글레어보다 오히려 더 단 것 같은데? 내가 버번이다 이런 거 보여주려면 신키에다가 CS로 가야 돼요. 지금 여기서 이글레어가 더 비쌉니다, 얘보다.
근데 러셀 싱글 배럴이 지금 순간 마셨을 때 맛있잖아요. 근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는 맛있어도 편하게 계속 마실 수 있는 게 있어야 되잖아요. 얘라든지 얘라든지. 근데 얘는 한 잔 마시면 강해요. 저희 계곡 가서 마셨잖아요. 텐트 치고. 계속은 못 마시겠더라고. 먹다 보니까 막 약간 올라오고 느끼하고 막 러셀 싱글 배럴이 몇 잔 마시면 계속 못 마시겠더라고요. 굉장히 그 느끼하고 그 안 좋은 거부감 있는 그런 맛이 나중에 올라와요. 이거 하나 그냥 갖고 가서 제가 그때 이만큼 마신 거예요. 그때 가서 느낀 게, 못 먹겠다. <laughs> 다른 위스키 하나 더 갖고 올걸. 한 잔만 비교하면 최고인데 계속 마실 수 있는 게 필요하잖아요, 버번도. 그런 거 생각했을 때는 잘 선택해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계속 뭔가 마신다면 저는 1776 아니면 믹터스나 이걸 내요. 이 정도인 것 같습니다.